반갑습니다. 선희쌤의 마음동행 심리상담가인 이선희입니다. 가까워지고 싶은데 동시에 도망치고 싶은 느낌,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랑하면 행복해야 되는데 왜 마음은 자꾸 불안해지고 흔들릴까요? 감정이 뒤섞여 통제하기 어렵고 상대에게 붙었다가 또 갑자기 멀어지고 마치 마음속에서 두 개의 신호가 서로 싸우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혼란형 애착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혼란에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가까워지고 싶은데 동시에 도망치고 싶은 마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오늘은 혼란형 애착이라는 주제로 사랑과 두려움이 공존하는 마음의 패턴을 애착 유형의 네 번째 시리즈 얘기해볼까 합니다. 피디님, 오늘 어떤 게 또 궁금하실까요?
혼란형 애착이란 정확히 어떤 상태인가요?
음, 사랑하고 싶은 마음과 동시에 두려움이 함께 이렇게 공존하는 거, 이 상태입니다. 어릴 때 사랑을 주던 어떤 사람이 상처의 원인이 되었다면 마음은 가까이 하고 싶은데 무서워 라는 신호를 동시에 보냅니다.
연애나 친밀한 관- 관계에서 감정이 들쭉날쭉하는데요. 왜 관계에서 불안정하게 행동하게 되나요?
그렇죠. 이게 감정이 뭔가 통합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사랑과 두려움이 이렇게 충돌하게 되면 사랑과 두려움이라는 건 정반대의 감정이잖아요. 이제 요거는 마음이 좀 이렇게 가까이 와서 좀 이렇게 자석처럼 붙었다가 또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된다고 보세요. 이걸 이제 스스로 좀 조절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혼란형 애착은 정상적인가요? 혹시 나만 이런 걸까 걱정돼요.
이게 이제 정상이다 아니다라고 이제 말을 하기는 조금 그렇긴 해요. 어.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트라우마 기반의 애착 구조라서 자연스러운 반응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왜 이런 패턴이 생겼는지 한번 이해해 보시는 겁니다.
어떤 트라우마의 경험이 혼란형 애착을 만들까요?
그죠. 이제 아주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우리가 제일 애착을 맺어가는 대상이 부모님이다 보니까, 또는 보호자, 이제 어릴 때 부, 부모님이나 보호자, 또 중요한 애착을 맺을 수밖에 없었던 관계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거슬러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요렇게 그 중요한 사람에게 음, 느꼈던 어떤 사랑이 예측 불가하거나 상처와 사랑이 동시에 일-, 있었던 경험이 원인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상처는 음, 사랑받고 싶은데 상처받을 수 있다라는 게 공존하면서 이런 기억이 혼란형 애착 안에 남아있는 거죠.
혼란형 애착의 내 마음과 몸이 보내는 신체적, 심리적 신호는 무엇인가요?
어제 이제 티비를 보니까 좀 관심 있는 사람이 그 요즘 워치 타고, 차고 다니잖아요. 뭔가 설레게 하니까 심장이 이렇게 확 올라오고 하트 표시가 그려지고 그러던데 이, 이런 거랑 마찬가지죠. <laughs> 예를 들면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데 신체에서 먼저 반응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심장이 빨리 뛰거나 숨이 막히거나 상대가 다가올 때 갑자기 멀어지고 싶은 이런 감정이 뒤죽박죽 섞이기 시작해요. 네, 정신과 몸이 동시에 위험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마치 워치에서 이게 하트 표시가 뜨든 뭐 이런 것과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회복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이제 요거의 핵심은 감정을 통합하는 연습입니다. 음, 지금 느끼는 감정을 피하지 않고 여기에다 이름을 붙이고 명명화시키고 그리고 몸의 긴장을 안정시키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이 작은 반복이 마음을 점, 점점 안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지금 내가 무조건 공포스럽다, 불안하다, 화가 난다 라는 개념에서 아, 나 이건 조금은 불편한 감정이었는데 아니, 나 이거 걱정이 됐던 거야. 불안까지는 안 갔던 거야. 이렇게 감정을 명명화시켜주고 명료화시켜주는 작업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그렇죠. 감정을 어떻게 좀 이렇게 느낄 때 호흡하면서 스스로에게 안전하다고 말하는 방법이라든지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작은 연결 쌓기, 계속해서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불안을 느껴도 도망가지 않고 잠깐 멈춰보는 거. 그리고 나서 어, 내 어떤 인사이트, 내가 어떤 거를 지금 어, 보고 있는지, 내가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연습입니다. 이런 작은 경험들이 쌓이면 친밀함에 대한 두려움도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혼란형 애착도 회복될 수 있나요?
사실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그리고 그 애착 유형은 만 삼 세 이전에 좀 형성이 된다고 보지만 어른이 되어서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겠죠. 이게 혼란형 애착은 특히나 반복된 어떤 안정 경험, 자기 돌봄으로 안정 애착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나 자신과 연결되는 연습을 계속 지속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그 요 최근에 이제 상담을 해보면 내가 느끼는 나는 사실은 굉장히 초라하고 약해. 그런데 본인 스스로 하고 있는 건 너무 잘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게 너무 혼란스럽지 않겠어요? 이, 이거를 자꾸 간극을 좁혀주고 자기하고 만나고 일치시켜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경험입니다. 자, 오늘 피디님 어떤 게 좀 기억에 가장 남으셨을까요?
네. 저는 누군가가 저한테 다가올 때 좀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밀어내는 그런 성향이 있었는데 그게 약간 혼란한 애착이라는 말로 좀 정리가 되었던 것 같아 가지고 이런 앞으로 다가오는 관계를 막지 않고 저도 저를 이제 이해하면서 그렇게 사람들을 밀어내지 말고 좀 받아들이는 그런 넓은 마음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밀어내지만 않아도, 어, 밀어내지만 않아도 그게 굉장히 좋게 들리거든요.
네.
그래요. 제가 지금 이렇게 밀어내지만 않아도 라고 정리를 명료하게 좀 말씀드렸는데 어떠세요?
늘 답답했는데 해답이 좀 찾아진 느낌이에요. 항상 '어 내가 이상한 건가? 왜 이렇게 나 좋다는데 왜 이렇게 싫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제가 제 스스로가 불안해서 했었던 거구나. 이렇게 좀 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쵸. 불안하기도 하고 좀 두렵기도 하고 이런 마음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습니다. 혼란형 애착 때문에 사랑과 두려움이 이렇게 공존하는, 동시에 올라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감정을 피하지 말고 작은 애착, 안정 경험을 반복해 보시는 겁니다. 호흡하고 내 마음 잠깐 멈춰서 생각해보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안정된 그런 연결을 쌓다 보면 점점 친밀함도 자연스럽게 편안해집니다. 결국 애착의 회복은 나 자신과 안전하게 연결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자녀를 잘 키우는 채널, 마음을 잘 돌보는 채널, 선희쌤의 마음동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